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뉴욕 증시 분석드리도록 하고요. 영상 편하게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날 증시는 나스닥 기준으로 거의 0.8%, 그리고 러셀 지수 기준으로는 거의 2%가량 하락하면서 UVIX가 10% 이상 상승이 좀 출현한 시장이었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은 현재 시장이 금이 같이 공통적으로 밀리면서 증시 유동성이 지속적으로 부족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시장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비트코인, 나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금이 올라가는지만 보시면 돼요. 반대로 금이 4K를 이탈하고 밑으로 빠지는 순간 지금 가지고 있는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추가적으로 같이 더 하락한다. 이 구조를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날 증시는 구글이 3% 상승하는 것, 그리고 테슬라가 1% 상승하는 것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자, 구글이 3% 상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워런 버핏이 알파벳 주식을 6조 원대 매입을 했고, 이는 25년도 3분기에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구글을 매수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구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3분기는 7월부터 9월 사이예요. 우리가 7월부터 9월 사이에 증시가 어땠죠? 금리 인하할 수 있어부터 해가지고서 별의별 호재들이 같이 깔려있던 이 상승이 안정적이던 시기 7월부터 9월 사이라는 거예요. 이 시기에 구글을 매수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8월달 대충 아무데나 찍고 샀어도 현재가 대비해서 50%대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내가 뭐 구글을 9월 말에 매수했어도 구글에 대해서 20%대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구간이에요. 즉, 이 구간 내에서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구간 내에서. 자, 평단은 정말 밑으로 잡았으면은 뭐 170불부터 높게 잡았어도 250불 사이, 뭐 평균 평단으로 치면은 200불이라고 쳐도 최소 50% 이상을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 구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이미 버핏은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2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을 지금 매수하는 것은 너무 빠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버핏이 3분기에 사놓고 4분기에 팔 사람은 아니죠. 그럼 당연히 중장기적으로 봐서는 구글의 성장세에 대해 베팅한 것이 맞다라고 볼 수 있으나 우리가 매수하고 버핏은 여기서 마이너스 20% 30% 빠져도 내 평단 안내하고 추매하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마이너스 20%씩 떨어지면은 와, 사람 죽겠네, 사람 죽겠네 이 얘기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우리가 절대 무리하게 버핏이 샀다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가치를 판단하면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페이팔과 팔란티어의 공동 창업자이자 뭐 팔란티어의 회장인 피터 틸은 동일하게 3분기 보고서에서 엔비디아 주식을 전량 매도했고 테슬라 지분을 축소했고 또 비스트라 에너지 전량 매도, 그리고 비트마인도 절반이나 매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월가의 고수들조차 각자 자기들만의 포트폴리오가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그냥 누가 샀으니까 좋대, 야 우리 뭐 했으니까 지금 매수해야 돼, 이게 아니라 남들보다 3%, 5% 좀 더 비싸게 사더라도 저항 구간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하고 우리가 저항 구간 안전하게 뚫었을 때 매수를 하는 이런 매매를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는 US100 선물지수 기준으로 현재 25,300포인트를 결국 지지받지 못하고 이탈하는 그림이 좀 출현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제일 문제인 게 무엇이냐면은, 자, 전날 금요일에 어떻게든 51선 위로 안착을 해놨기 때문에 이 51선을 지지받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캔들로 항상 해석을 할 때 뭐냐면은, 자, 캔들이 51선을 하회하면은 일단 약세 패턴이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캔들이 51선을 하회한 적이 25년도 4월달 이후로 단 한 번도 없다. 근데 지금 캔들이 51선을 하회하고 있다. 캔들이 51선을 모두 하회했을 때 하락폭들을 보면은 아무리 작게 잡아도 5%, 6%에서 크게 보면은 막 10% 이상의 하락들이 출현했던 구간들이 바로 캔들이 51선을 이탈했던 순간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금요일에 캔들이 51선을 지지받았다고 해서 상승뷰를 막 펼치면 안 되는 게, 자, 이미 훼손을 했잖아요. 이미 이게 1시간 봉이나 4시간 봉 기준에서는 이 아랫꼬리가 훼손을 하고 왔다라고요. 그리고 4시간 봉 기준으로 확대해서 보자면은 이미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되고 있는 상황에서, 자, V자 반등 나왔으니까 무조건 다시 올라갑니다라고 외치는 건 너무 위험한 구간이에요. 이미 훼손이 나왔기 때문에. 즉 이게 강세장이고 지지를 받는 구간이었다면은 직전 금요일에 이렇게 밑으로 밀리지도 않았겠죠. 이거는 정말 약세 패턴으로 내려가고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고, 자, 제일 문제인 건 무엇이냐면은 US100 기준에서 지금 보시면은 4시간 봉으로 확대해봐도 정말 문제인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이렇게 마지막 448일선이에요. 이 448일선 지금 마지막으로 지지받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이 448일선 역시 이탈하게 된다면은 4시간 봉 기준으로는 이평선 지지라인을 모두 훼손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3%대의 하락이 출현하면서 해당 구간 23,000포인트까지밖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서 오늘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직전 금요일에 종가 지지를 받지 못할 경우 밑으로 강하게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우리가 좀 우려스럽게 가져갈 수 있고요. 이 패턴 역시도 아까 동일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일봉 기준으로 캔들이 50일선을 하회했을 때 하락이 출현하는 것처럼 4시간 봉 기준에서 하회했을 때 448일선을 하회했을 때 나스닥은 모두 4%, 9%, 5%대 하락을 주고 나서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보시면은 지금 구간 우리가 무조건 반등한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저거 이탈하면은 마이너스 4% 한 번 더 빼고 마이너스 5% 한 번 더 빼고 그리고 반등합니다라고 해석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대략적인 지지라인은 개인적으로 23,000포인트, 24,000포인트 이 구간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다면은 그때 좋은 매수타점으로 보일 수 있겠죠. 네. 이거 SPY 기준으로도 보자면은 SPY는 어제 670불을, 즉 반대로 673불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가 위험했어요. 어제 SPY는 유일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구간이 673불을 돌파했어야 되는 구간인데 673불을 돌파하지 못하고 670불을 다시 한번 이탈하는 순간부터는 사실 하방이 열려있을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우리가 멤버십 통해서도 안내드렸지만, 자, SPY 옵션 데이터가 지난주에 자, 어마어마하게 풋옵션으로 어마어마하게 깔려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670불에서 670불 2불 사이가 대형 풋월이어서 이 구간을 이탈했을 때 하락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멤버십 통해서 좀 안내드렸고요. 실제로 670불 이탈할 때 동일하게 우리가 660불 때까지 좀 하락이 나온다라고는 좀 안내를 드렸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실제로 한 번 더 밀어낸다면은 최소 마이너스 1.5%, 최대 뭐 3% 이상의 하락이 한 번 더 열려있는 종목 SPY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그럼 인버스로 hedging을 해야 되나? 라고 좀 생각이 드실 거예요. 네. inverse hedging은 아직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VIX입니다. VIX. VIX 먼저 좀 드리고 보여드릴게요. 자, VIX 같은 경우가 어떤 게 있냐면은, 자, VIX 옵션 데이터로 보면은 현재 자, G라인은 18불에서 16불까지 강하게 깔려있고, 반대로 현재 25불에서 35불까지 강하게 열려있는 구간이 VIX예요. 그래서 VIX의 콜옵션이 단기적으로 25불까지 열려있겠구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VIX 기준으로 콜옵션이 25불이면은 이 구간이죠. 그래서 아, 이거 이번 주 내로 VIX 한번 25불까지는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우리가 해석할 수 있고, 실제로 VIX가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 있어서 UVIX 기준으로도 상승이 열려 있기 때문에 전날 같은 경우도 UVIX는 현재가 매수 타점을 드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네. UVIX 기준으로는 자, 정말 중장기적으로는 최대 저는 125불까지 현재 보고, 25불까지 현재 보고 있고요. 지금 당장에 그럼 UVIX 25불까지 우리가 수익을 낼 것이냐라고 하면 그것이 아니라 지금 단기적으로는 1차 목표가 11불, 대략 15불, 이번 주 내로 15불까지 와주면은 15불대에서는 비중 축소하고 넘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25불은 실제로 15불을 돌파하는 여부에 따라서, 그리고 VIX가 25불을 돌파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좀 매매를 진행할 것 같다라고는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VIX 지수가 25불을 돌파하는 순간 35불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UVIX 기준으로도 15불을 돌파하는 순간 더 올라간다까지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엔비디아 좀 봐드릴게요. 엔비디아가 다행히 크게 무너지지 않고 있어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필수 지지라인, 지금 이 주황색 선 183불을 지지받고 있는 구간이긴 하고요. 근데 캔들은 매우 안 좋아요. 현재 이평선, 5일선, 11선이 21선에 하회하고 있는데 이런 단기 데드 크로스 패턴이 언제 마지막으로 있었냐면은 25년도에 마지막으로 있었어요. 25년도 8월 달에. 이때도 가격적으로 조정을, 자, 이때 눌렸을 때도 가격적으로 조정을 주고 나서 그 다음 반등에 성공했죠. 근데 과거 패턴들 보시면은 저렇게 눌리고 나서 캔들이 21선 하회했을 때 와장창 무너졌던 우리가 패턴들을 기억해 보자면은 지금 구간에서 캔들이 절대 51선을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캔들 어디 붙어 있나요? 51선 턱걸이 183불 때 딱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자, 엔비디아는 183불을 이탈하는 순간, 이제 184불이라고 봐도 돼요. 얘는 184불을 이탈하는 순간 더 이상 G라인 없이 밑으로 빠진다. 아까 S&P 500, 나스닥이 얘기해줬던 것처럼 동일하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또 반등이 나오더라도 195불대를 돌파하지 못해도 동일하게 하락으로 빠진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우리가 두 가지 패턴 가져가시면서 엔비디아 무조건 이 구간을 돌파하는 것만이 정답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SOXX 기준으로도 똑같은데요. SOXX 기준에서도 자, 지금 동일한 패턴의 하락이 출현하고 있죠. 단기 데드 크로스. 이때 동일하게 8월 달에 나왔을 때는 기간적으로 한 달 정도 횡보가 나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어요. 즉 과거에는 이 가격적으로 조정이 나왔어야 되는데 가격적으로 조정이 나오지 않고 기간적으로 조정을 마무리 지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려줬다라는 거예요. 자, 캔들이 51선을 이탈했던 적들이 있지만 장대 양봉이 박히면서 상승 기대감이 높았고 추가적으로 구름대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치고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지 않고 올렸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그럼 지금 구간 과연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그때랑 지금이랑 차트는 좀 많이 달라 보이긴 하죠. 네. 지금 구간도 마지막 51선 아래 하회하고 있고 볼밴 붙어 있는데 구름대는 좀 밑으로 많이 열려 있고요. 즉 이 종목이 반등을 하면서 올라오더라도 300불 이상 돌파하지 못할 경우 엔비디아랑 동일하게 밑으로 빠지면서 260불까지 빠지는 것이 사실 더 높은 확률이라고 볼 수 있어서 이 종목이 260불까지 실제로 빠지게 된다면 좀 난리 난다라고 볼 수 있어요. SOXL 기준에서는 이렇게 되면 25불에서 28불까지도 빠질 수 있거든요. 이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잡으려면은 최소한 41불 돌파매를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최소한 44불은 돌파해야 안정적인 추세로 다시 돌렸다라고 볼 수 있어요. 41불은 공격적인 돌파매매, 44불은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2차 추매를 해야 되는 가격적인 타점, 목표가는 50불 가져가시면 되는데요. 이게 반대로 지금 37불을 훼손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아래로 빠지는, 즉 SOXX 기준에서 아까 엔비디아가 좀 덜 밀렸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밀리는 걸 계산하자면은 대략 36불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 종목 밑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해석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SOXS 기준에서는 인버스 그럼 몇 불부터 매수하냐라고 하면 사실 4불 돌파하면 매수 타점인데 엔비디아가 약간 안 빠졌죠. 그러면은 엔비디아가 빠져야 결국 XOXX가 같이 밀리기 때문에 이 종목 기준으로는 4.2불 돌파매 가능하고요. 목표가는 동일하게 5.2불에서 5.8불 사이 열려있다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5.2불에서 5.5불 정도 보고 있는데 일단 5.2불 1차 목표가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인 거죠. 예. 그리고 혹시나 이 종목이 눌리더라도 지금 보시면은 자, 우리가 캔들을 뒤집어서 보자면은 반대로 이 종목은 하락추 상단 돌파해놨고 지금 하나 반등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 자, 캔들이 21선 위로 올라타면서 현재 위로 올라가려는 흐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불밴 확장되고 있고 단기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이후로 위에 돌파 나와주면은 상승 한 번 더 하게 해주겠다라는 모습이랑 같죠. 그래서 좀 이렇게 인버스 타점이 나올 때는 항상 좀 불안해요. 네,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얘는 다시 밀려도 3.5불 때는 자, 매수 타점이 나와요. 네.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댓글 통해서 비트코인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시는데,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멤버십 통해서 지속적으로 좀 드렸죠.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라고는 좀 말씀을 드렸어요. 월요일에 95K를 무조건 돌파해서 상승 마감해야 된다라고 주말 사이에도 지속적으로 좀 언급을 드렸었고요. 네. 비트코인은 95K를 이탈할 경우 최대 80K까지 좀 하락이 열려있다라고 좀 지속적으로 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이탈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지지라인은 없다라고 좀 봐야 돼요. 밑에 하방 추세 지지라인 좀 없다라고 해석을 해서 어떤 피보나치 좀 그려보아도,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피보나치를 하나 그었고 이렇게 피보나치를 하나 그려보아도 지금 피보나치가 어디에 형성되어 있냐면은 자, 80K 초반에 형성되어 있어요. 80K 초반에 이렇게 지금 이게 지지라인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지지라인까지 실제로 하락이 진행된다면 실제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두 번째 비각 추세 하단부이자 본인이 필수적으로 지지받아야 되는 이 첫 번째 상승 비각 추세 구간인 80K 초반까지 내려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비트코인 진짜 큰일 나면 80K 초반까지 내려오겠구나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당장 무조건 100% 내려온다는 것은 아니지만 비트코인이 93K 위로 다시 한번 더 추세를 회복하지 못할 경우, 93K 위로 추세를 회복하지 못할 경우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내려올 수 있는 곳이 80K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러면은 TZ 같은 경우도 단기 목표가 13.5불까지 놓고 계속해서 홀딩하셔도 된다라고는 좀 볼 수 있어요. 네.
MSTZ 같은 경우도 금요일 시장에서 좀 매수 타점을 드렸었기 때문에 13.5불까지는 좀 홀딩 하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UVIX나 SOXS 보셔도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코인이 좀 좋지 않죠. 좀 그래서 코인 관련주들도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온큐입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집중해서 봤죠. 어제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무슨 선? 이 주황색 빗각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일단 캔들상 가장 나아 보이긴 한데 이 종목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주황색 빗각추 상단을 돌파해주는 대략 최소 49불 이상이 상승이 나와줘야, 그래야 이거 몇 불? 53불, 56불 돌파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야지 53불에서 56불까지 올라요. 그렇지 못하면은 일단 다시 한 번 더 41불대 G라인을 체크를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점 좀 유념해서 지켜볼 예정입니다. 일단 G라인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구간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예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1불을 이탈할 경우 재차 34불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점 우리가 아이온큐 유념하면서 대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뒤에 있는 뭐 리게티 컴퓨팅이나 다른 종목들도 동일하게 리게티도 26불을 돌파해줘야만 위로 치고 올라가면서 단기적인 목표가를 30불 위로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인 거고요. 반대로 26불 추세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23불을 이탈할 경우 17불까지 한 번 더 하락이 열려있는 구간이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아까 아이온큐가 이 밑에서 좀 하락이 더 열려있는 것과도 동일하죠. 대략 34불에서 32불, 32불에서 34불 정도 열려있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온큐나 리게티가 모두 G라인 이탈했을 때 마이너스 23%, 25%, 그리고 리게티 역시도 마이너스 25% 열려있는 것은 이게 둘 다 동일하게 밀려버리면 동일하게 빠진다는 것 같아요. 또 비싼 구간에 G라인을 형성한다는 것도 같고요. 자, 리게티나 아이온큐는 인버스 상품들이 있죠. 자, 밀릴 때 인버스 상품 매수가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니까 인버스 상품으로 hedging, switching 가능합니다. 디웨이브 퀀텀 역시도 22불을 지지받지 못하면 결국 20불까지 하락할 건데, 20불은 추세선이기 때문에 20불을 지지받을지 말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20불 지지받지 못하면 20불 아래로 깨지기 때문에 이 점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팔란티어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지금 마지막 G라인 추세 하단 좀 지지받고 있어요. 팔란티어도 168불이 이탈하게 된다면 밑으로 좀 강하게 밀리거든요. 150불대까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시면서 팔란티어는 무조건, 무조건 종가를 168불 위로 마감해야 되고, 자, 174불을 무조건 돌파해줘야 돼요. 팔란티어는 최소 174불, 최대 178불 이 두 구간은 모두 돌파를 해줘야 다시 한 번 더 183불, 뭐 200불 목표가를 상향 조정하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서 팔란티어가 168불을 이탈하고 밀릴 경우에는 무난하게 150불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이 점 우리가 유의하면서 팔란티어 인버스로 스위칭해도 된다라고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레코 시스템즈 지금 뭐 안 하신 지 오래됐는데 어떡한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멤버십 통해서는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꼭 같이 봐드리고 있어요. 네. 레코 시스템즈는 항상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레코 시스템즈 좀 지켜보고 있고요. 레코 시스템즈 같은 경우도 지금 마지막 지지라인이 깔려 있어요. 이거 1.8불, 1.8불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1.85불. 지금 이게 비각추세 지지라인이거든요. 이 비각추세를 이탈하는 순간, 밑으로 빠지면서 1.4에서 1.5불까지 빠져요. 자, 아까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캔들이 50일선 밑으로 하회하면 좋지 않다라는 거. 이미 그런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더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지금 5일선, 10일선이 50일선 밑으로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밑으로 지지라인 1.85불 지지받지 못하면은 결국 1.4에서 1.5불까지 빠진다라는 거 레코 시스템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나머지 종목들은 멤버십 통해서 분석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